É o bicho, hein?
네.
Oh, na,
자, 남자들은 다 알 거예요.
na,
중심 볼일 다 보고 털기.
Remix.
아! 오! 신난다! 우후! 아, 예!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인싸가 되는 법을 가르쳐주는 울형입니다. 오, what's up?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인싸 함께 보실까요?
Nine, ó, é o bicho, hein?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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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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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na, oh, na, na, oh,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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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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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ó, é o bicho, hein?
Remix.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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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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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na, oh, na, na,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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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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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ó, é o bicho, hein?
Remix.
Oh, na, na, na.
Nice. 자, 최근 해외에서 유행 중인 오나나 춤이 화제인데요. 이 춤은 최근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인싸되는 춤이라며 확산되고 있다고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유행돼 동남아시아와 북미까지 확산돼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안 가르쳐 줄 수는 없겠죠? 그리고 현재 틱톡에서 많이 사람들이 따라 춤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가수와 노래 제목은 여기. 그럼 한번 배워볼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자, 왼발은 뒤꿈치 들어주시고 오른발은 앞꿈치, 그리고 반대로는 반대로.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중심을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심을 이동한다고 몸을 이렇게 기울이듯이. 오른발으로 갔을 때는 오른발 중심, 왼발로 갔을 때는 왼발 중심, 이런 식으로. 익숙해지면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 주시고. 자, 다음 동작은 자, 11자 모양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은 뒤꿈치, 오른발은 앞꿈치를 들어주시고, 자, 반대로 해주시고, 천천히 교차하듯이 교차하듯이 이렇게 연습을 해줍니다. 자, 익숙해졌다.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게 비비면서 해야 돼요. 비비면서. 이게 살짝 얇게 하면은 빠르게 할 때 뭔가 다리가 날려요. 영상 중에도 다리가 날리는 거 많이 봤죠? 그걸 없애기 위해서, 정확한 동작을 하기 위해서 꾹 눌러서 비비듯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이제 가볍게 정확한 동작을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익숙해지면 또 빠르게. 자, 팔 동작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그냥 걷기 운동 하듯이 이렇게 편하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편한 대로 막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두 번째는 이제 하트. 자, 사랑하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한테 하트. 그러면 이쁨 받겠죠? 자, 이게 안 통한다. 그러면 크게 크게 해주시고, 그러면 감동이 커지겠죠? 자, 근데 안 통한다. 그러면 막 지랄치면서 하는 거야, 지랄. 자, 한번 보겠습니다.
Vai, esse é o DJ CK, hein?
연결해서.
Produzindo mais uma no mundo de Nárnia.
너무 긴장해서.
<laughs> Ó, é o bicho, hein?
좋아. 오케이, 간지. 오호. 좋아. 빨리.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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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빠르게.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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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aioria das amigas da
오케이. 요번 영상은 병막 활용법입니다. 자, 병막 활용법은 자, 재밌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농구하다가 이렇게 싸우고 막 그러면 안 돼요. 이럴 때 박수.
É o bicho, hein? Oh, na, na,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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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na, oh, na, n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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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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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a, na, na.
오케이, 나이스. 자, 다음은 자, 화장실.
Vai, esse é o DJ CK, hein?
자, 이렇게 잡으면서 포즈 한번 치고, 이야.
Produzindo mais uma no mundo de Nárnia. <laughs> Ó, é o bicho, hein?
오케이.
Oh, na, na, na.
자, 남자들은 다 알 거예요. 오줌 볼일 다 보고 털기. 아, 오다. 신난다. 우후.
A maioria das amigas da
아, 예. 자, 오늘은 최근 해외에서 유행 중인 오나나 춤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이런 기본 스텝들은 돌고 돌고 계속 도니까 필히 연습해 두시고요. 이게 춤이 기초이기 때문에 이게 다른 춤에도 응용할 수가 있으니까 필히 꼭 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울트라TV 울형이었고요. 이 영상이 느낌이 온다. 그러면 제발요.